리즈들 오늘도 안녕하세요. 스타일 컨설턴트 RareLee입니다. 오늘 분석 주인공은 마마무 화사님입니다. 먼저 화사님의 얼굴형을 보면 가벼운 사십오 도 광대는 있지만 정면에서 봤을 때 옆광대와 턱골격이 특별히 튀어나와 있지 않죠. 매끈한 계란형입니다. 물론 얼굴 길이가 상당히 짧은 편이라 정확하게는 짧은 계란형이에요. 얼굴 가로 대비 세로 길이가 짧아요. 전체적으로 얼굴이 세로로 긴 타원형이라기보다는 가로 세로 비슷한 원형에 가깝습니다. 여기서 좀 더 화사님만의 특징을 찾아보자면 바로 관자놀이 여백인데요. 옆 헤어라인이 좀 더 바깥쪽에 위치해 있어서 일반적인 계란형보다 얼굴이 좀 더 넙대대해 보일 수 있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눈 바깥쪽 여백을 비교해볼게요. 우측에서 유독 넓은 편이죠. 눈 바깥쪽 관자놀이가 넓은 편입니다. 오늘 드릴 팁은 예외에 관한 것인데요. 제가 아이린 영상에서 얼굴 길이감이 짧으면 길이감을 상하로 길게 늘려줄 똥머리가 잘 어울린다고 했었죠. 아, 그런데 잠깐만 짚고 넘어갈 부분이 있어요. 제가 그 영상에서 아이린 얼굴을 짧은 얼굴이라는 뜻으로 동그란 얼굴이라는 표현을 사용했는데 얼굴형 분류 기준 중 하나인 둥근형이라는 표현과 비슷해서 헷갈린다고 하셨던 분들이 많았어요. 공감이 안 된다고 악플 다시는 분들이 많아서 정말 속상했었던 영상이었는데요. 표현으로 혼란드린 점 죄송하고 여기서 다시 한번 정정합니다. 동그란 얼굴은 짧은 얼굴이라는 뜻이었고 헷갈리니까 앞으로는 잘 사용하지 않을 예정이에요. 둥근 얼굴형, 즉 둥근형은 살 때문에 골격 부각이 없는 얼굴형이에요. 그리고 아이린님과 화사님은 두 분 모두 가로 대비 세로 길이가 짧은, 짧은 얼굴을 가지고 계세요. 둥근형은 아니죠. 돌아와서 화사님은 관자놀이 여백이 넓기 때문에 짧은 얼굴 자체보다도 관자놀이 보완이 좀 더 우선순위가 될 수 있어요. 얼굴을 더 넓어 보이게 하는 요인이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특히 머리 묶으실 때 얼굴이 짧다는 점에 집중해서 위로만 쌓으면 관자놀이가 더 드러나죠. 앞머리를 위에서 아래로 내려 가릴 수도 있겠지만 얼굴 자체가 짧은 편이라서 살짝 답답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얼굴 한 면을 커버할 수 있는 앞머리를 선택해주는 것을 더 추천드립니다. 관자놀이 여백을 커버할 수 있는 긴 앞머리를 내리는 것이 좀 더 우선순위이기 때문에 그에 어울리도록 머리도 오히려 내려 묶어주시면 좋겠죠. 한편 화사님의 트레이드마크가 되는 헤어는 바로 긴 머리 웨이브 그리고 비대칭 가르마인데요. 특별한 골격 부각 없이 그냥 얼굴 길이가 짧고 관자놀이 여백으로 인해 넓어 보이기 때문에 얼굴 가로 폭을 줄여줄 수 있으면 좋겠죠. 얼굴 한 면을 과감하게 커버해버리고 약간 답답해 보일 수 있는 만큼 한쪽 귀는 시원하게 드러내서 머리를 넘겨주세요. 얼굴 가로 길이를 가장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 좌측처럼 머리를 다 넘겨버리면 비대칭 가르마를 탄 의미가 없어지겠죠. 가르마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디자인이 중요합니다. 또 하나, 화사님은 모발이 얇긴 한데 곱슬기가 꽤 강한 편이에요. 생머리를 할 때 정말 정말 신경 써서 쫙쫙 펴지 않으면 머리가 부스스한 느낌이 나요. 비슷한 모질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곱슬기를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 상당수가 본인의 곱슬기를 싫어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화사는 이런 곱슬기를 살려서 약간 부스스하게 웨이브를 넣은 디자인이 본인이 드러내고자 하는 섹시하고 당당한 이미지를 좀 더 매혹적으로 보여줍니다. 다만 얼굴이 짧아서 기장감이 애매하게 짧을 때 웨이브가 많이 들어가면 얼굴이 더 넓어 보입니다. 과감하게 가슴을 훌쩍 넘는 기장에서 웨이브를 주는 것이 짧은 얼굴을 보완하는 방법이겠죠. 사실 화사는 평소 메이크업이 상당히 진해서 머리가 주는 영향을 판단하기 쉽지 않습니다. 이목구비가 크면 헤어스타일이 주는 화려함의 영향이 크지 않다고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메이크업이 진해도 마찬가지죠. 머리가 어떻건 눈, 코, 입으로 시선이 가기 때문에 헤어의 영향이 적어져요. 짧아도 화려하고 길어도 화려하죠. 그래서 화사님 분석 요청이 많았는데도 영상이 조금 늦어졌어요. 결론입니다. 첫 번째, 관자놀이 여백이 짧은 얼굴보다 무조건은 아니지만 좀 더 우선순위가 될 수 있다. 두 번째, 관자놀이가 넓거나 튀어나와 있다면 긴 앞머리, 사이드뱅으로 관자놀이를 가리고 그에 어울리는 로우 포니테일을 좀 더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곱슬기를 나의 매력으로 살려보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하신 주제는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악플은 큰 상처가 됩니다. 부드러운 댓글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은 항상 감사드립니다.